의사들이 추천하는 저녁에 먹으면 좋은 음식 8가지. 소화와 숙면, 건강관리에 좋은 식품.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건강과 숙면이 달라집니다. 오늘은 의사들이 직접 추천하는 저녁에 먹으면 좋은 음식 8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연어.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혈액순환과 숙면을 돕고 단백질과 비타민 D가 근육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시금치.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 근육 긴장을 풀고 혈압을 안정시켜 숙면을 유도합니다. 호두. 멜라토닌과 세로토닌 전구체가 들어있어 숙면을 돕고 뇌와 혈관 건강에 유익합니다. 고등어. 오메가-3 지방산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세포 회복을 촉진합니다. 바나나. 트립토판과 마그네슘이 숙면에 도움을 주고 위벽을 보호해 속쓰림을 예방합니다. 귀리. 천연 멜라토닌과 복합 탄수화물이 혈당을 천천히 올려 숙면을 돕습니다. 토마토. 라이코펜과 멜라토닌이 숙면과 피부 건강에 좋고 데쳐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아스파라거스. 이뇨작용으로 부종을 완화하고 비타민 K와 엽산이 혈액 건강을 지켜줍니다. 연어, 시금치, 호두, 고등어, 바나나, 귀리, 토마토, 아스파라거스를 번갈아 섭취하면 숙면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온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 건강이 최고다.